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굉장히 어색한 화면으로 좀 찾아뵙습니다. 오늘 이제 뭐 할 거냐? 바로 명훈 인생 첫 번째 먹방 광고 왓더버거 편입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마크 서버를 한 5월달 정도 했었습니다. 5월달에 했었었는데 똘봉님 뭔가 맛있게 먹는 거예요. 그래서 뭐 드세요 똘봉님? 저 왓더버거 먹고 있는데 엄청 맛있습니다. 그래갖고 딱 한번 시켜 먹어봤거든요. 우리 그 정도인가? 아니 막 극찬을 하시는 거야 똘봉님이. 그래갖고 아니 햄버거가 그 정도인가 했는데 제가 그 당시에 한 입 먹고 나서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하고 5분 컷을, 전설의 명훈 5분 컷을 해버린 무친 버거. 형, 개맛있는데? 아, 농담이 아니라? 나 맨날 먹을래.
왓더버거 맛있기나.
진짜. 그래서 오늘 이제 소개드릴 것들 소개드리고 제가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보이십니까 형님들? 우와, 뭐야 이거. 왓더버거가 여러분들 새우버거 진짜 전 진짜 원탑 느낌이에요. 원탑 느낌. 새우 사이즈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한 입 먹으면 그냥 육즙 쫙 나와가지고 그냥 인기가 제일 많은 거는 직화통 새우버거 세트랑 아주 바삭한 통다리살 치킨버거를 한 대 묶어가지고 기존에 20,900원에서 이제 17,900원으로 먹을 수 있는 또 특별 할인 이벤트도 여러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직접 가서 사는 거랑 그다음 왓더버거 앱 다운해서 하면은 진짜 더 싸게 먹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번 많이 참여해주시면 또 감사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왓더버거의 장점 중에 또 하나, 이제 합리적인 가격에 퀄리티가 매우 매우 높은 수제버거, 패티랑 소스 직접 직작이고요.
명훈이가 음식 침 꼴깍 삼키는 건 태어나서 처음 보네.
유기농 채소로 이제 매우 매우 신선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또 소개드릴 것 중에 또 하나가, 네, 일단 먹기 전에 나 너무 먹고 싶은데 잠깐 참을게요. 어우, 자, 신메뉴 여러분들. 이야, 뭐야? 오, 자, 신메뉴가 이번에 뭐냐면 통새우를 직화로 볶았어요. 그리고 통새우 튀김까지 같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아주 아주 바삭하고, 예, 풍미도 이제 말도 안 되는 그런 친구들인 것 같고요. 이제 메뉴 이름이 뭐냐면 퉤쉐쉥쉐 버거입니다. <laughs> 퉤쉐쉥쉐 새우버거. 예, 이제 자, 물음표 지금도 나오는데, 자, 이게 그래서 세 가지 맛이 있어요. 이제 와사마요, 쓰리마요, 레몬마요 이렇게 또 이제 있는데, 그 다음에 새우 박스. 오, 아, 여기 사이드가 또 이렇게 있는데, 레몬 마요 새우랑 와사마요 새우랑 이렇게 다 두 개. 그 다음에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십니까? 이 김밥급 크기 보이시면 이게 휘둘러도 돼요. 야, 휘둘러도 돼. 닭갈비 왕치즈 스틱. 와, 뭐야? 한 입 먹을 때 안 돼, 안 돼, 한 입 먹.
지금 왓더버거 매장으로 달려간다.
야, 한번 드디어. 오늘 일단 제가 먼저 먹어볼 메뉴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킹새우 비프. 이건 진짜 제 최애 메뉴입니다. 킹새우 비프. 아, 이게 조합이 말이 안 돼. 그냥 새우버거 원탑이에요. 새우버거 원탑. 새우 딱 해가지고 여기 보이십니까, 여러분? 탱탱한 거 보여요? 탱탱한 거. 어? 여기를 바로 남긴 다음에 한 입. 이거는 아, 다른 것도 먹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 다 먹고 할게요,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먹방이 아니라 식사를.
명훈이가 파워 엘릭서 말고도 맛있게.
아, 너무 맛있어, 근데. 내가 그때 진짜 괜히 5분 컷 한 게 아니라니까? 그리고 스리마요랑 와사비랑 레몬. 퇴실생 신메뉴 먹어보자. 신메뉴. 와사비야, 일로와. 와사비부터 먹어보자. 자, 와사비 안에 구성은 여기 밑에 새우 있고요. 이건 뭐지? 가운데? 얘도 새우인가? 얘도 새우야. 와, 뭐야. 아, 새우랑 튀긴 새우랑 같이 있는데? 와, 씨, 우와. 야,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아, 좋은데요? 킹새우 비프 같은 경우는 진짜 이 패티랑 새우랑 같이 딱 이제 먹어가지고 육즙이 쫙 퍼지는 느낌이라면, 얘 같은 경우는 튀긴 새우가 매우 신박해. 나는 킹새우 비프에서 잠깐만 얘로 좀 바뀔 것 같은 느낌? 야, 이거 진짜 튀긴 새우가 킥인데 약간? 와. 자, 그러면 와사새우죠, 와사새우. 요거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소스 맛을 보자. 소스. 이게 이 소스일 것 같은데, 그쵸? 여기다가 아니, 안 맵네. 일단 소스가 안 맵네. 적당히 맛있네. 아, 달달한 느낌에 좀 더 강하긴 해. 자, 이번 메뉴는 쓰리마요입니다. 쓰리마요. 일단 한 입. 좋은데요. 와, 이게 약간 메뉴 중에 그거 있잖아. 더블 불고기. 그냥 얘는 더블 새우임. 근데 새우가 완전 통통한 일반 딱 새우에다가 튀긴 새우에다가 딱 해가지고 소스까지 하니까 너무 맛있어. 스리라차 소스도 원래 맵다는데 마요로 잘 중화시켜서 잡아준 것 같아요. 진짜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맛. 자, 그리고 이번에 여러분들 퉤쉐 쉥쉐 버거 레몬 맛입니다. 레몬 맛. 야, 레몬은 잠깐만, 햄버거에 레몬? 이거 어울릴까요? 저 진짜 이거는 좀 기대됩니다. 궁금합니다. 야, 너 입 한번 벌려봐라.
예. 이야, 이 안쪽에, 아니 버거 하나하나 크기가 역대급이야 진짜.
점심도 배달 먹었는데 못 참고 왓더버거 시켜버렸다.
가자. 아, 못 참고 왓더버거 시켰다고 바로 가시죠 여러분들. 진짜 후회 안 할 맛입니다. 한동안 그리고 여러분들 그 삶은 서버 하고 나서 카페에다가 왓더버거 글밖에 없었어요. 명훈이가 그 해서 먹어봤는데 야 왓더버거 왜 이렇게 맛있냐 하면서 계속 진짜 거의 한 몇 페이지 엄청 올라왔었어 그때. 레몬 퉤쉐쉥쉐 버거. 전체적으로 세팅이 본연 소스의 맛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잘 버무려졌어. 모든 소스들이 하나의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야 이거는 너무 세다 그런 느낌 없이 적절히 잘 버무려져 있는 느낌?
근데 다른 먹방 유튜버들이 왓더버거 5분 컷 치면 진짜 와 잘 먹네 하는데 니가 먹으니까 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생각부터 든다.
이 새우가 메인인데 이 새우의 맛을 잘 나게끔 이 소스들이 적절히 버무려져 있어. 맛있어요. 감튀 한번 보여드릴까요? 감튀? 감튀도 아주 그냥 야, 요놈도 튼실합니다 그냥. 보면은 이제 얘도 감튀도, 아니면 뭐 여기 소스 이런 거에 한번 찍어볼까? 아, 여기 이런 거 사이드로 시켜서 여기서 소스 한번 먹어도 되네. 야, 이거 맛있는데? 이게 진짜 히트인데 잠깐만요. 와사감튀 어때요? 아니 개사기 조합인데 이거? 통새우랑 통다리살은 제가 처음 먹어봐요. 새우 끝판왕 왓더버거의 통다리살 치킨버거 어떨까? 잘 먹겠습니다. 한입 더. 확실히 또 새우랑 또 다른 느낌인데? 내가 볼 때는 통다리살 치킨버거 장점이 새우를 몇 개 시켜 먹고 싶어. 그럼 와사마요랑 레몬 여거 하나 딱 시켜가지고 둘 중에 하나 뭐 맛돌이로 해서 사이드로 먹는 거야. 그러면 새우랑 통다리살이랑 같이 즐기기 삽가능.
하중터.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베스트 셀러. 이야, 요거는 진짜 유명해요. 근본입니다. 직화통새우버거. 일단 소스가 맛있어 왓더버거가. 제가 역대 먹었던 것들 중에서 너무 맛있어서 계속 들어갔는데 여러분들? 저 원래 지금 이제 병원에 실려가야 될 정도인데 진짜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고 있어. 진짜 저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 알 겁니다. 아니 얘가 이렇게 많이 먹을 수가 없는. <laughs> 저 원래 햄버거 하나 시키면은 진짜 하루 종일 방송하면서 다 먹은 다음에 방송 끝날 때까지 먹고 있어서 이분은 햄버거를 무한 생성하시나요? 이런 얘기 들었었는데 이제 그런 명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왓더버거와 함께라면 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먹어본 구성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 지금 직화 통새우버거 세트랑 통다리살 치킨버거 단품이 이제 20,900원에서 17,900원에 할인 판매를 하고 있고요. 메뉴 구성이 뭐 어떻게 되어 있냐면 통새우버거랑 치킨버거랑 감자튀김 미디움, 코카콜라 245, 요거 제로 요렇게 해가지고 이 두 개 하면은 농담이 아니라 진짜 너무 커가지고 버거가 두 끼 먹어요, 두 끼. 자, 그리고 이제 왓더버거 이제 신메뉴 퉤쉐쉥쉐 버거입니다. 퉤쉐쉥쉐 버거 쓰리마요랑 레몬마요랑 와사마요 맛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쓰리마요랑 와사마요 진짜 되게 맛있었고요. 새우박스는 어떻게 먹냐, 맨 처음에 이 직화 통새우버거 세트랑 통다리살 치킨 버거 단품 그 세트를 할인되고 있는 거 그거 사 먹은 다음에 감자튀김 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와사 아니면 레몬 둘 중에 하나 새우박스 시켜가지고 감자튀김을 여기다가 딱 찍어 먹으면 아, 극락. 바로 극락. 요렇게 한번 드셔보시고요. 닭갈비 왕치즈 스틱이랑 불고기 왕치즈 스틱 이렇게 한번 좀 먹어봤는데 둘 다 맛있는데 저는 불고기 왕치즈 스틱 한번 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왓더버거의 앱으로 주문을 하면은 매장 특별가로 주문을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방송이나 제가 이제 유튜브 이제 올라가고 댓글에다가 그 폼을 작성을 할 건데 폼 작성하신 분들 중에 총 이제 라이브랑 유튜브 합쳐서 총 이제 50분께 왓더버거 15,000원 쿠폰 할인 쿠폰 제공 이벤트를 이렇게 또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왓더버거 시청자 추천 구글폼 여기 한번 또 한번 꼭 확인해 보시고요. 다시 한번 또 왓더버거 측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진짜 이거는 진짜 꼭 먹어봐야 되는 맛이야 진짜. 자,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주나도 저번에 한번 광고를 했었거든요. 근데 루꼴라 버거라고 신메뉴로 11월에 다시 한번 돌아온대요. 그래서 11월에도 제가 루꼴라 버거 나오게 된다면은 저도 한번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왓더버거 광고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저녁 아직 안 드신 분 왓더버거 시켜야겠지. 두 가자. 다음에 봐요.